다음은 생생정보와 채용정보입니다. 천안시에 소재하고 있는 SKCHaas 오아시스 봉사단이 독거노인 어르신 서른 분을 모시고 온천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천안시 성정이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자체 수익 사업으로 마련한 비용으로 금성정초 모범학생 열 명을 선발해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. 천안시 부성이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설 명절을 맞아 독거노인 다섯 가구에 오십만 원과 물품을 전달했습니다. 천안시 성환읍 행복키움지원단은 설 명절을 맞아 차상위 계층과 저소득 가정을 방문해 상품권 등을 전달했습니다. 주식회사 한울푸드에서 단체급식 보조, 운전원을 모집합니다. 재단법인 우체국 시설관리단에서 건축설비 기술자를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엠지자산관리에서 경비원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세종보안시스템에서 통신 및 관련 정비 설치 및 수리원을 모집합니다. 브레덴코에서 제빵제과 판매원을 모집합니다. 이상 자세한 내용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